뭐야?
저는 지금 주카이숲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낮인데도 꽤 음산하네요. 사람 앉아있는 거 아니야?
어? 사람인데?
검정 색깔 저기.
어, 맨눈으로 보이긴 보여요.
어, 보이긴 보여.
살아있는 분은 아닌 것 같아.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이게 홀리는 건가요?
진짜 찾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.
뭐야?
그거를 인지한 게 뭐냐면은 양말이 나와 있어. 그럼 이게 뭐냐 이거야.
어떤 거요?
시신 한 구를 발견했습니다. 이미 백골이 된 시신이었고 지금 당장 저희가 수습할 능력도 권리도 없기 때문에 계속 더 들어가 보고 있어요. Uh, first, I, I found, yeah. Actually, I didn't see a skull. Found the first uh, bag. Oh, yeah. All done? Okay, thank you.